하라 그랬지, 여러분들? 항등식의 정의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었어요. 저번 시간에 설명할 때. 자, 나는 2차 방정식이 뭔지 몰라. 그냥 fx는 0이 2차 방정식이라는 것만 알아. 근데 그 근을 얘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합시다. 두 개 나왔을 거예요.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예. 자, 그런데 그 두 근의 곱이 얼마래요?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16이다 라는 정보 알려줬어. 그런데 여러분들 얘 뭐예요? 자, 얘는 뭡니까? 동그라미 치고 있어요. 뭐예요? 얘는 뭐예요? 지금 뭐 얘기하려고 해, 선생님이? 얘는 뭐야? 아니, 대답 좀 해봐. 동그라미 치고 있잖아. 뭐야? 방정식이죠. 방정식은 어떨 때는 항등식이 되고 어떨 때는 거짓인 등식이 되지. 얘는 뭐야, 그러면? 저번 시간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항등식과 방정식의 그 정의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다. 얘는 뭐야? 항등식. 왜냐하면 얘의 근을 내가 이렇게 설정해놨지, 맞지? 이 방정식에 집어넣어서 항등식이 되게끔 하는 x값이 바로 해잖아, 맞지? 근데 내가 이걸 해를 이렇게 설정해놨잖아, 맞지? 그럼 얘는 지금 뭐예요? 항등식입니다. 자, 얘도 뭡니까? 항등식. 근데 얘는 뭐예요? 또 방정식입니다. 그러면 얘가 해가 되게 하는 x값이, 아니 그러니까 해가 된, 얘가 항등식이 되게 하는 x값이 바로 얘 해겠지, 맞지? 근데 요렇게 만들어야지, 얘도 요렇게 만들어야지 항등식이 될 거 아니야, 맞지? 그럼 4x가 뭐가 돼야 돼? 알파가 돼줘야 돼. 또 4x가 뭐가 돼줘야 돼요? 베타가 돼줘야 돼. 즉, 이런 방정식의 해는 알파와 베타가 아닙니다. 이 방정식의 해는 얘를 항등식에 만들게끔 하는 x값이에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4x가 알파니까 이걸 만족하는 x값은 뭐야? 이거겠지. 그래서 얘의 해는 4분의 알파입니다. 또 뭐겠어요? 4분의 베타인 거예요. 그러면 얘의 두 근의 곱은 16분의 알파 베타가 되는 게 맞습니까? 예, 근데 알파 베타가 16이죠. 맞죠? 그래서 16분의 16이 돼서 얘의 두 근의 곱은 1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네. 어때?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방정식과 항등식의 정의를 알아야지 안 헷갈린다. 길을 잃지 않는 거야. 알겠어, 여러분들? 네. 자, 모든 방정식의 해는 4x값 아닙니다. x값이에요. 모든 방정식의 해는. 알겠어? 그걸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. 자, 그 다음에 또.